안녕하세요. 서울 열방제자교회 월계성전을 담임하고 있는 김은하 목사입니다. 오늘 미국 LA의 브릿지 미션 청년교회 창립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모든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또 그곳에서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수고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함께 기쁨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이곳에 맡겨진 사명들이 많아서 함께하지 못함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미국 땅을 밟은 곳이 바로 LA이고 또 이곳 LA에 하나님이 청년 교회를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어떤 빚진 자요, 또 복음을 받은 또 미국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또 미국을 다시 복음의 나라로 세워가는 것들이 또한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한국 청년들과 미국 청년들이 서로 연합해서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다리의 역할을 감당하는 정말 귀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고 그 일을 위해서 함께 또 동역하겠습니다. 그곳에서도 저희 이 한국에 있는 열방제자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같이 또 연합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함께 감당하게 된다라는 것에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도 바쁜 중에 또 그곳에 참석하시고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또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